노비 출신이 왕의 스승이 되었습니다. 불가능했던 이 일이 조선에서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신분의 한계를 뛰어넘어 조선 최고의 과학자가 된 장영실의 실화. 태종 칠 년 동네 관청. 노비 장영실은 매일 밤 별을 올려다보았습니다. 하지만 노비는 하늘을 보는 것조차 주제넘은 일이었죠. 양반들의 발길질과 조롱이 일상이었습니다. 어느 날 부서진 물시계를 고치라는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세 명의 장인이 포기한 일이었죠. 장영실은 칠 일 밤을 새워 물시계를 고쳤습니다. 아니, 더 정확하게 만들었습니다. 소문을 들은 세종대왕이 한양으로 부르셨습니다. 하지만 양반 신료들이 막아섰습니다.
천한 노비가 어찌 임금님 앞에 설 수 있습니까?
장영실은 궁궐 담장 밖에서 삼 일을 기다렸습니다. 세종은 직접 나오셨습니다.
네가 물시계를 고친 장영실이냐?
예, 전하. 소인은 하늘의 이치를 배우고 싶사옵니다.
그 말에 세종은 결심했습니다. 장영실을 궁궐 과학기술자로 삼으셨죠. 하지만 시작은 지옥이었습니다. 양반 관리들은 노비가 만든 물건은 쓰지 않았고 장영실의 설계도를 찢어버렸습니다. 밤마다 노비 주제라는 욕설이 들려왔습니다. 장영실은 삼 년간 단 하루도 쉬지 않았습니다. 중국 사신이 가져온 천체관측기를 보고 더 정확한 것을 만들었습니다. 바로 자격루와 간의였습니다. 자격루는 물의 힘으로 시간을 알리는 자동 물시계. 열두 시간마다 종과 북이 울고 인형이 시간을 알렸습니다. 간의는 별의 위치를 정밀하게 측정하는 천체관측기구. 이것으로 조선의 천문학은 한 단계 도약했습니다. 세종 십육 년 장영실이 만든 측우기가 완성되었습니다. 세계 최초로 강수량을 측정하는 과학기구였죠. 세종은 조정대신들 앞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장영실을 종삼품 호군으로 삼는다.
노비가 양반과 같은 반열에 오른 것입니다. 신하들이 경악했지만 세종은 단호했습니다.
실력 앞에 신분이 무슨 소용인가?
장영실은 칠십 세까지 백오십육 개의 과학기구를 만들었습니다. 그가 만든 해시계 앙부일구는 지금도 국보 제이백삼십 호로 남아있습니다. 임종전 제자들이 물었습니다.
스승님, 가장 자랑스러운 순간이 언제였습니까?
장영실은 희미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내가 노비였을 때 별을 보면 누군가 내 머리를 때렸네. 하지만 이제는 내 이름으로 별의 움직임을 기록하지. 그것으로 족하네.
육백 년이 지난 지금 장영실의 측우기 원리는 전 세계가 사용합니다. 신분이 아닌 실력으로 역사에 이름을 남긴 사람. 여러분은 무엇으로 역사에 이름을 남기시겠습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